최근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금리가 연 17%를 넘어서면서 생활비 마련이 점점 더 어려워졌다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비상금 대출 승인도 갈수록 까다로워지다 보니 이제는 오히려 신용카드 현금화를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와 비상금 대출의 실제 차이, 그리고 신용점수 하락 없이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까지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상금 대출은 은행 앱에서 간단히 신청할 수 있지만 SGI 보증보험 심사와 소득 증빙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승인율이 낮고 한도도 100만 원 내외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엔 대출 총량 규제 영향으로 기존 대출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 조건 불충족 문구가 뜨죠. 반면 카드사의 현금 서비스는 바로 신청해 사용할 수 있다는 편리하지만 문제는 금리입니다. 짧은 기간만 사용해도 이자가 연 17% 수준으로 붙기 때문에 급한 불은 끌 수 있어도 이후 상환 부담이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요즘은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는 방법으로 현금을 확보하려는 분들이 늘고 있고, 그중 하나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합법적 현금화입니다. 이 방식은 본인 명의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한 뒤 그 상품권을 정식 등록된 매입처를 통해 판매한 다음 현금으로 받는 방식입니다. 결제는 일반 카드 결제처럼 진행되지만 이후 현금 입금까지의 절차가 훨씬 빠르고 간단합니다. 보통 신청부터 입금까지 평균 5분 이내로 완료되며 무엇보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신용정보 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링크를 통해 본인 카드 한도로 가능한 금액과 입금, 소요 시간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